제발 살려주세요.
Nice 파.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Nice 보기, nice 보기.
<laughs> 보기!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어, 벌칙입니다.
네.
자, 긴장되죠?
아, 안 맞았다. 어, 이거 재밌다.
예, 네, 세게 쳤으면 들어가는데 이게 세게 치면 아플까봐.
네.
네, 하여튼 뭐, 예, 잘하세요.
아, 아, 재밌다. 어, 예, 잘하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실 그 골프장 다니면요, 먹거리도 사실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벨라스톤에서만 먹을 수 있는 연탄구이, 돼지고기 연탄구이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돼지고기 양념해가지고 연탄으로 막 구우는데 그 직화라 맛도 있고 두 가지 맛을 볼 수 있어요. 예, 돼지고기도 먹을 수 있고 그다음에 연탄가스도 먹을 수 있고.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고생하시면서 또 해주셔서 더 맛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직원님은 안, 안 나오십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어? 아, 잘 쳤다.
와, 잘 눌러 친다.
잘 눌렀다. 잘 눌렀다. 잘 들어갔죠?
와, 또 잘 들어갔다.
야, 이거 잘 들어갔다. 스핀만 먹으면 된다. 스핀만.
와! 핀 옆에 딱 떨어졌어.
안 돼. 좀 더 자신 있게 밀어야. 아.
와, 이렇게.
아.
아, 너무 많네요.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와! 와!
부드럽게 치니까 오히려 더 나가는 것 같아, 거리가.
와, 멋있다.
예, 아, 이번에 좀 약간 뭔가 절제된 샷.
멋있다.
심장님, 왜 우리 내 동생 마음 상처나게 이렇게 막 이기시고 막 그러세요? 제가 조만간에 한번 제 동생 복수하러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게, 심장님도 혼내줘.
사랑합니다. 야, 어, 들어오다 괜찮다. 근데 드라이버로 진짜 한 이백 미터도 칠 줄 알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우드 치기는 애매한 거리인데 우드보단 좀 더 보내야 되고 드라이버로는 좀 약간 달래서 스윙의 궤도로만 치는 샷을 알려줬었거든요.
네, 여러분은 홍인규 골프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네.
그게 도움이 됩니다. 네, 미션 브레이크 어, 투에서
<laughs> 네, 네, 변기수 골프티비 아닙니다. 홍인규 골프티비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 변기수의 야구와 골프 치는 남자, 야골 야골 약 올리는 티비.
Good shot!
아, 죄송합니다. 건방을 떨었습니다. 잘 들어갔어.
아유.
아니, 오히려 이게 나아.
아, 짧다. 바람이 셌어.
와, 난 거의, 아, 거기까지 잘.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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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다.
Nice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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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버디,
버디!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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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아!
내 라이프 그만 밟으라고! 나오라고!
잘했어요, 감독님.
아니, 라인으로.
이렇게라도 저를 도와주셔야지. 역시 우리 편 버디!
여기 들어갔잖아. 아니, 여기 들어갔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Nice
역시.
네.
파, nice 파.
역시.
후게 알까죠? 사 번, 삼 번.
와.
멋있다, 야.
저도 버디 했습니다, 여러분.
야, 홍인규 씨가 쫓아옵니다.
드디어.
예.
네, 후반. 와.
네, 빨리 탈게요. 빨리 오세요, 여러분.
크다. 아, 바보. 어?
어, 너무 많이 봤어. 아까
어. 아, 너무, 야, 이거 진짜 잘못하면 위기인데. 나이스 터치.
나이스.
아, 아.
아.
나이스!
네. 보기입니다.
네. 보기, 보기.
어, 나이스 드로우. 근데 너무 많이 드로우 아닌가요?
그봐, 내가 우측 더 볼라 그랬는데.
선생님 죄송한데 이거는 드로우가 아니라 그냥 훅 아닌가요?
네. 개훅.
악성 컸어요.
어디 있어요?
아이고야. 채가 엎어졌다.
그래도 괜찮아요.
아예 엎어졌어요, 채가. 와, 진짜 아닌가?
나쁘지 않아요. 아, 라이가 아예 없네.
아, 야, 라이가 생각보다 안 먹었다. 아!
아, 오케이.
야, 진짜 아깝다.
자, 벨라스톤에서 가장 어렵다는 스톤 오 번을 한번 보시죠. 파파이브 같은데 파포입니다. 네, 좀 드라이브 안 나가면 우드를 잡아야 되는 홀.
그러니까 내리막은 빼고 이제 전장만 사백삼십 미터 오늘은 났다고 하는데 또 길게 화이트 티 미들 놨을 때는 사백육십까지도 나온다고 해요.
네. 근데 다행히 지금 뒷바람이 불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럴 때 빨리 쳐야 돼요.
네, 네, 빨리 빨리 뒷바람 불 때.
예, 저도 뒷바람 보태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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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태요. 네. 어, 짜장밥 드셨나봐요.
어? 같이 먹었잖아요. Good shot! 야, 정말 잘 맞았다.
다행이다.
야, 진짜 잘 맞았다 이번에. 야, 그냥 가운데로 간다.
오, 센터. 이야! 후반은 기수형 이기자.
요거 잘 맞았다. 요거 잘 맞았다.
기수형 볼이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기원해 주십시오. 후반은 캐디피 후원하기.
불안한 마음을 아, 안고 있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도로를 마치거나 왼쪽으로 당기지 않았어요. 하, 불안해.
컸는데 살았죠? 네, 다행이에요. 여기 살기만 하면 돼요. 기수형은 지금 저기 공을 찾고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았네요! 아쉽습니다. 도로 옆에 있었어요. 나갔는 줄 알았는데 살았다.
발걸음이 가볍구나.
나갔는 줄 알았는데 살았다라라 살았다라라.
딴다라단단단 딴다라단단 랄랄라.
혹시 두 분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네, 전 마흔이고요.
예, 그냥 사십 대입니다.
형은 마흔.
예, 예, 아이고, 예, 예, 아유.
와, 빵카.
제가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본인의 발자국만 좀 어떻게 벨라스톤 찾아주시는 우리 또 골퍼분들 좀 본인 발자국만 좀 정리하면 어떨까요? 예. 에휴, 바보야. 너무, 아유.
잘 쳤다! 스핀! 띵! 아. 에이, 또 보냈어.
여기 지푸라기. 아, 너무 바보처럼 쳤다. Good shot.
드로우!
괜찮겠죠?
필드는 기수 형님께서 먼저 뛰어가고 계십니다. 네, 제가 그렇게 거리가 나쁘지 않아요. 어, 어 감독님, 어, 살아계세요? 네.
잘 맞았습니다.
경기수보다 늦게 치는 홍인규, 네, 세컨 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와, 안 돼! 볼! 죄송합니다. 역시 나대면 안 돼요. 나대면 항상 골프는 겸손해야 됩니다, 여러분. 골프는 겸손하라. 나대지 말자. 부드럽고 부드럽게.
어, 잘 쳤다. 잘 들어왔다.
내려와! 내려와!
여기 지난번에 투온 딱 했는데 저 백스윙 안 내려와요.
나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가 블랙 코스였으면 나왔을 텐데. 아니, 블랙. 스톤치드랑 산세가 좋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벨라스톤은 진짜 후회가 없습니다. 너무 그냥 이 자연과 함께하는. 아, 여기서 공사하는데 못 찍어요. 센스 더럽게 없네 진짜. <laughs> 같이 놀까요? <laughs>
최선, 최선, 최선 들어간다. 최선, 최선입니다.
아, 오케이.
와.
야, 저는 아니 뭐, 저 이번에 솔직히 예, 욕심 부렸습니다.
지금 빅이벤트 홀이에요.
네.
그 상 참가비 만 원을 내면 현금 천만 원을 준대.
네.
여기 와보세요. 네. 저희 그 스코어 맞추신 분한테 만약 홀인원에서 탄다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왜 차장님 안 한대요?
근데 이거 지금 안 한대요.
네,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통이 좀 없어졌어요. 예. 개소리야!
좋다! 없다! 죄송합니다.
잘 쳤다. 자, 잘 쳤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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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나이스 파!
진짜 예, 여러분, 프로님들이 알려준 걸 하니까 되긴 됩니다. 제가 두 번만 해야 돼서 그렇지 이런 경우는 되게 좋습니다. 이게 잔디가 없는 경우에 가끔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뭐가 돼?
Nice par. Nice. 아유.
아, 아깝다.
왜 못 미냐?
아쉽다.
잘 보고. 아유.
파를 해야 오늘 목표로 삼았던 칠십구 개를 칩니다.
알려줘서 고마워요.
아, 나이스 센터.
한타 차인데 이기실 수 있겠어요?
한타 차면 뭐 아직 모르니까 골프는 캐디피 후원하기 한번 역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인규 화이팅! 스코어는 그지 같지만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런 모습 보여주려고 제가 비싼 돈 주고 여기 온 거 아닌데 죄송합니다.
샷.
제가 우측으로 밀렸네요.
어, 아니 아니요, 괜찮을 것 같은데.
죽었다. 죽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다, 다행입니다.
오, 다행이네요. 죽을 뻔했습니다. 아, 해골옷을 안 입어서 그렇구나. 해골옷 입고 올 걸.
홍인규도 짧은 거리는 아니죠? 잘 들어갔죠? 자, 잘 들어갔어요. 이거 붙었어요. 붙었어요. 어이, 붙었어요.
아, 망했다. 깠어, 깠어. 망했습니다. 깠습니다.
잘 친 것 같아. 잘 쳤어. 잘 쳤어. 얘 진짜 잘 친 거야.
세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
그래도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친 거야.
어디?
아, 나이스 터치. 아, 이게 좀 그린이 무거워요. 와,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예쁘게 났네? 이렇게 갔다가 저도 잘 맞았는데 과연 밥은 누가 살지? 여러분, 제가 이기게 도와주세요. 제발 부탁드려요. 이거라도 이기자.
아유야, 진짜.
좋다.
야, 튀었어. 아, 왼쪽이네.
고고고. 어, 이러면 이러면
아, 진짜 안 굴른다.
네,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아쉽게 팔십 개네. 아유. 왜냐면 오르막이 좀 세요.
팔을 하나도 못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 홍인규 골프티비는 잠시 문 닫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배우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만 원에 사겠습니다.
네.
네, 그 이 간판만 바꿔서.
네.
아, 이런 건 전문용어로 간판갈이라고 하죠.
네. 네, 저는 이제 그 꺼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네, 저는 할 자격
변기수 티비로 바뀌도록 하겠습니다. 홍인규 씨가 오늘 사실은 본인 컨디션이 아니어서 좀 아쉬웠어요. 왜냐면 저랑 라이벌이거든요.
뭘 라이벌이에요.
근데 아니요, 솔직히 홍인규 씨 정말 잘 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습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내가 속상해서 하는데, 홍인규 씨가 열 번을 치면 한 다섯 번은 싱글 해요.
네.
너는 카메라만 들이대면 또 쫄아가지고 잘 못 치고 진짜 미치겠어 인규야. 어, 태경아, 하민아, 삼촌이야.
오늘 아
그냥 태권도 학원 끊어.
여러분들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전 나름대로 여러분들한테 필드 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까불었네요.
네, 가시면서 하죠.
죄송합니다. 네.
왜 뒤에 또 팀이 기다리니까.
네.
아, 나는 아니까 네, 네 실력을.
어, 나 열심히 연습했는데 손에 지금 물집 잡혀가면서 연습했는데.
그러니까 물집의 패배 요인이래.
석고대죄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안 까불도록 하겠습니다. 기수형 역시 잘 치네요. 제가 조금 레슨 배웠다고 까불었는데 확실히 다르치네요.
네. 저는 좀 아쉬웠습니다. 우리 홍인규 씨가 열 번 치면 아, 그래도 몇 번씩은 이제 싱글을 하는 플레이어인데 갑자기 너무 소심하게 오늘 좀 저한테 임하지 않았나.
네. 네.
준비가 덜 돼 있는데 설익은 밥이 갑자기 아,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 학창 시절에 짝꿍이 싸움 잘하면 성공해도 그 짝꿍을 만났을 때 약간 쪼는 거.
아 저도 오 학년 때 왕따 당했어요. 잘 사는 친구가 왕따를 시키길래 제가 이제 마음을 먹었죠.
네. 네.
어? 너나 나를 왕따 시켜? 그럼 나는 니네를 다 왕따 시킬게.
응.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제 마인드를 바꿨어요.
네.
너네도 내가 다 왕따 시킬 거야.
네.
저는 오히려 그걸 다 이겨내고 육 학년 때 부반장이 되고 교통사고가 나서 부반장 역할을 못하고 병원에 누워 있었습니다. <laughs> 저는 홍인규 씨를 만나면 사실은 항상 저도 긴장을 하는데 홍인규 씨가 오늘은 혼자 스스로 무너지니까 평소보다 긴장감은 없었어요.
오늘 기수형이 원래 더 잘 치시는데 제가 너무 못 치는 바람에 형도 뭐, 뭐 그리고 뭐 웨지로 어프로치 퍼터 칠 수 있는데 어프로치하고 이래서 팔십 타인데 원래 형은 한 칠십팔에서 칠십오 개 치시는 형님인데, 네.
아유, 아유, 아닙니다. 뭐 사실은 이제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다르고 뭐 매일 똑같이 어떻게 핸, 핸디라는 게 앞뒤로 다섯 개죠.
네. 네.
사실은 뭐 팔십오 타도 칠 수 있고 칠십오 타도 칠 수 있고.
네, 그쵸, 그쵸. 네. 다시 훈련을 해서, 네, 기수형 말고, 어, 저는 장기형이 편하네요. 기형이랑 놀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하향 평준화가 됩니다.
네.
자기보다 잘 치는 사람들이랑 계속 쳐줘야 이게 스코어도 잘, 잘 나오더라고요.
우선 당분간 필드를 줄이고,
레슨도 하면서 필드 조만간 또 도전하세요. 그러니까 칠 점 팔 기 올해 일곱 번 정도 도전하는 거예요. 또 홍인규 티비가 또 우리 홍인규 씨를 엄청나게 응원하잖아요.
아무튼 감사하고요. 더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최고의 고수 변기수님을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잠깐만요. 여러분들 잊으신 거 없으시죠? 바로 홍인규 티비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다람쥐 변기 변기수리 부엉이.
수리 부엉이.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요. 별 볼 일 없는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저희는 이상 어, 강원도 원주 어, 강남에서 오십 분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벨라스톤 씨씨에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